윤심을 부정하는 자들 아웃, 어렵게 되찾은 정권에 해악을 끼쳤던 사람들 아웃. 이것만 걷어내도 우리는 다시 설 수 있다. 반갑습니다. 김영윤TV입니다. 제가 최근 영상을 보시면요, 국내 정치는 별로 다루지 않았습니다. 왜냐면 민주당과 국민의힘과 다를 거 없고 그게 그거고 그냥 당만 간판만 다른 다 똑같은 것들처럼 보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어찌됐든 정당의 힘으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좀 싸워줘야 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국민의힘에 기대를 걸고 있는데 말이죠. 지금 현재 이 국민의힘이 보수 정당인지 위정 중도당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8월 22일 전당대회를 앞두고 중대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진짜 국민들에게 외면을 받는 더 이상 기대도 없는 정당으로 나락으로 떨어질 것인가, 아니면 새롭게 재건을 할 수 있는가, 거기에 대한 기로에 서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 겉으로 보면 보수를 자처하고 있지만 속으로는 민주당 이중대 행보를 걷는 이 세력들이 지금 지도부를 장악하겠다라고 튀어나왔습니다. 원래 민주당 출신인 양향자, 야, 왜 여기 있습니까? 그리고 조경태, 문빠지 않았습니까? 육선, 국민의힘에서 육선을 다 쭉 내리했다라고 하면 오케이, 인정. 그러나 민주당에서 하다가 이제 국민의힘으로 넘어와서 5선, 6선 달지 않았습니까? 이것이야말로 기회주의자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안철수, 말해 뭐합니까? 박원순 서울시장을 시작으로 문재인의 탄생까지 현 정권에 가장 큰 힘을 보탰던 국민의힘으로 봤을 때는 보수 괴멸의 원흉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안철수나 한동훈이나 이준석이나 다 똑같은 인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양향자, 조경태, 안철수 같은 경우는 뿌락지질 잘했고 당을 훼손할 만큼 훼손했으니까 원대에 복귀하는 것이 어떨까? 민주당으로 가라 라는 거죠. 이 사람들이 밀어붙인 게 뭐냐? 전한길 강사의 징계입니다. 이 오더가 단순한 인사 문제나 해프닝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것은 뭐냐? 보수 정신을 정면으로 배신하는 정치 쿠데타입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했던 당원과 국민에 대한 모욕이다라는 거죠. 전한길 강사를 징계하라라고 오더한 송언석 비대위원장도 탄핵해야 됩니다. 비대위원장에 있을 자격도 없다. 끌어내려야 된다라는 거죠. 이게 징계 대상이고요. 보수 정신을 훼손한 책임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거죠. 국민의힘이 보수의 정체성을 잃고 스스로 무너져가는 비극적인 현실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이 당이 어디로 가고 있는가, 저쪽 좌쪽 문을 열고 뛰어나가고 있는 것인가 아닌가 라는 물음 앞에서 우리가 결연한 해답을 준비해야 하는 겁니다. 자, 보수 재건의 방향은 지금 결정되죠. 당대표가 어떤 사람이 앉느냐, 최고위원, 그러니까 지도부가 어떻게 전략을 꾸려 나가느냐에 따라서 우리 보수의 재건의 방향은 성공과 실패로 나뉘는 겁니다. 자, 민주당 출신 인사들이 내부 총질하는 부분, 그리고 지도부의 전략 실패, 전한길 강사의 징계가 왜 보수의 자살 행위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다룰 생각입니다. 그리고 지금 당대표 장동혁, 김문수 후보가 다투고 있는 상황, 최고위원 4인을 뽑고 있습니다. 여성 최고위원으로 한 명이 뽑고요. 나머지 3명을 가지고 우리가 전략적으로 지금 투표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지금 거론되고 있는 각 후보들, 몇몇의 후보들에 대해서 제가 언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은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 멤버십으로 운영되고 있는 게시판에 글 많이 남겨주시면요, 제가 영상의 아이디어 중간중간에 멘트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도 댓글 달아주신데요. 아주 재밌는 댓글 제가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통해서 더 많은 소통과 참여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배신자들의 위장 개혁쇼, 이제는 진짜 심하게 할 때입니다. 중도팔이 하면서 국민의힘을 외연 확장하겠다라고 얘기하지만 사실상 그들의 금배지 유지를 위한 전략이죠. 양향자, 조경태, 안철수, 민주당 출신입니다. 나는 이 양향자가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이런 양향자를 국민의힘에 드린다라는 것도 지도부가 다 똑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도부가 지금요, 많이 거치면서 유승민계나 김무성계가 없다라고 하지만 아니요. 지금 실질적으로 유승민계, 이준석계가 지도부에 많이 있습니다. 이번에 컷오프 시키는 선관위원도 거기에 많은 분들이 아직도 포진되어 있다라는 거죠. 양향자 이분 민주당 출신이다가 개혁신당 갔다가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로 들어와가지고 지금 다시 지도부에 들어오겠다라고 욕심을 부리고 있습니다. 보수당 내부에 남아있는 위장개혁 중에 가장 대표되는 인물이 아닐까? 조경태도 마찬가지고 안철수도 마찬가지고 이미 보수의 기둥을 심각하게 흔들고 있는 작자들입니다. 내부 총질은 단순한 정치 행위가 아니라 보수 진영의 결속을 무너뜨리는 계획된 작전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제 임무가 끝났습니다. 더 이상 이들을 받아들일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 지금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중도파리, 뭐파리, 뭐파리 다 부질없다는 거죠. 우리는 살아남기 위해 진짜 순도 높은 보수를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것을 중심으로 확장을 해가면서 보수의 세력을 넓혀야 되는 거죠. 이때 똥가루들 막 들고 와가지고 덩어리만 커져봤자 문제만 생긴다라는 겁니다. 임무 끝났으니까 좌파 뿌락지들은 그냥 원대 복귀하라라는 거죠. 양향자 개혁신당 가시면 됩니다. 조경태 원래 있던 민주당으로 가시면 됩니다. 안철수 민주당으로 김상욱이랑 같이 가면 됩니다. 가는 길에 한동훈 손도 잡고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민주당으로 돌아가가지고 한자리 차지하면서 남은 정치 인생을 보내는 게 맞다 라는 겁니다. 국민의힘에서요, 민주당 지도부에 입성한 사례가 극히 드물죠. 아니, 없습니다. 그런데 왜 국민의힘만 유독 민주당에서 중도파리하면서 넘어온 것들을 지도부에 넣어가지고 당을 훼손하냐라는 거죠. 이번 당대표 선거는요, 배신자 심판의 무대입니다. 한동훈도 그렇고 김용태, 배현진, 김재섭, 김문수 후보까지 그냥 비윤, 반윤의 세력은 패배 후에 스스로 물러나야 되는 겁니다. 아직도 물러나지 않고 본인의 세력, 그러니까 궁둥이 삐비고 송곳 꽂을 때를 찾는다라고 하면 아서라라는 거죠. 이미 당원들의 눈에는요, 이 심판대 위에 올려놔져 있습니다. 이번을 계기로 끝내자라는 거죠. 윤심과 당심은 같은 뿌리로 봐야 되는 겁니다. 이를 부정하려는 시도는요, 정치적 자살행위다. 더 이상 보수는 괴멸의 길로, 아니 그냥 보수 자체가 사라질 수도 있다라는 거죠. 전한길 강사 한 명 막아도 대세는 바뀌지 않는 겁니다. 국민의힘이요, 한남 대첩을 이어갈 때 40% 이상의 지지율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윤석열을 지켜내라라는 국민들의 외침이었죠. 그리고 그 다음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시고 난 다음에 누구로 집결했습니까? 김문수 대선 후보로 집결했습니다. 41%가 넘는 득표를 얻었죠. 그 힘이 뭐냐? 윤심에서 왔다라는 거죠. 이런 사실을 외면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윤심, 윤석열이라는 정치인을 대표한다라고 보시면 안 됩니다. 자유민주주의 수호에 대한 상징으로 윤석열이 희생과 헌신으로 지금 우리에게 알려준 계몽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것을 부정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 힘이 지금 윤석열을 버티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겠다라고 외치는 겁니다. 윤어게인은요, 윤석열을 다시 정치적으로 복귀하자 불가능한 일을 외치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요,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명예회복, 보수의 괴멸을 막자, 대한민국의 사회주의 독재로 가는 것을 막겠다, 자유, 민주주의를 지키겠다, 한미동맹을 굳건하게 하겠다라는 되찾기 위한 싸움입니다. 그 각오를 외치고 있는 게 윤 어게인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윤심이요 당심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같은 뿌리다라는 거죠. 자, 전당대회는요, 제가 볼 때 희생과 헌신이 필요한 자리입니다. 민심이 진짜 원하는 후보를 찾아야 되는 거죠. 전략 없는 전략공천의 파탄자들, 그리고 민심을 배반했던 그런 자들은 과감히 걷어내야 되는 겁니다. 이번 전당대회는요, 이 지도부가 반드시 희생하고 헌신하고 싸울 줄 아는 사람들이 들어와야 하는 무대입니다. 그래야 국민의힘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시 재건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윤심을 부정하는 자들 아웃, 어렵게 되찾은 정권에 해악을 끼쳤던 사람들 아웃. 이것만 걷어내도 우리는 다시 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장동혁. 왜 장동혁이 바짝 오르냐? 당대표가 되면 적절한 시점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면회를 가겠다. 윤심을 부정하지 않고 윤심을 받아들이고 인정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연대를 전면으로 세웠다라는 거죠. 우리가 누구를 뽑아야 할지 모르겠는데 나야 나 윤심이야 라고 손들은 사람이 장동혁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최고위원 레이스의 김민수. 저는 이 사람이 지금 돌풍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멈췄던 심장을 다시 뛰게 하는, 그러니까 보수에게 실망하고 등 돌렸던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또는 내가 보수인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이 나라가 뭔가 이상해. 이 나라가 잘못되고 이재명 정권 하에 나라가 해체되고 있는 한미동맹 이게 있어야지 내 나라가 버티는데 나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지? 와, 이 나라 못 믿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김민수 최고위원 후보가 핵심을 탁탁탁 집어가지고 여기야! 국민의힘이야! Come on! 하고 있는 겁니다. 김민수가요 뭐라고 했냐. 지금 바로 민주당과 제대로 싸워야 할 때 투쟁이 곧 혁신이다라는 프레임을 전면에 내세우면서 나는 싸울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중도, 그러니까 싸우겠다라고 지금 나서 있는 2030의 대장이 되겠어 라고 이야기를 한 겁니다. 저는 그래서 박수를 보내죠. 전사의 이미지를 장착을 했죠. 그래서 지금 폭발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최수진 의원 같은 경우는 류여해, 그리고 김소연 변호사, 최수진, 양향자. 그런데 가장 강력한 이 두 사람을 어떻게 컷오프를 시켰습니다. 김소연 후보랑 그다음 류여해. 류여해 전 최고위는요, 홍준표가 당대표 시절에 제대로 부딪히면서 싸웠던 사람이고요. 그리고 김소연 변호사도 말해 뭐 하겠습니까? 이 정도 전투력이 장착된다라고 하면요, 민주당 100대 1입니다. 그런데 가장 강력한 이 무기를 국민의힘이 스스로 버렸다라는 거죠. 남아있는 사람 두 사람 있습니다. 한 사람 최수진, 한 사람 양향자. 믿고 거르는 양향자 빼고 최수진만 남았었는데요. 한동훈이 당대표 때 비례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사람도 한동훈 물이 튀었나? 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머 웬걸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반대한다라고 외쳤고요. 한남동을 지켰던 45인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진짜 전투력 장착되면 파워 막강합니다. 그리고 제가 금배지 다는 사람 중에 좀 생각해 볼 사람이 신동욱, 대변인으로서 지금 국민의힘에서 싸워왔습니다. 노란봉투법, 방송 3법, 민주당이 쏟아내는 악법에 대해서 막고자 필리버스터에서 신동욱 의원이 방어하는 모든 말들은 정말 그 젊은 세대들에게 이렇게 확확 공부처럼 와닿았다 라고 하더라고요.
이 신동욱 의원은요, 전한길 논쟁에서 맞는 말도 많다. 그러니까 전한길 윤심을 안았습니다. 그런 포용의 메시지를 던지되 윤 어게인 구호 남용은 자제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충성도 높은 지지층 결집 전략을 펼치고 있으면서 그러니까 민주당이 가지고 놀기 좋은 그런 논쟁거리를 던지지 않겠다라는 것으로 저는 해석이 됐는데요. 이 신동욱 의원도 저희가 좀 지켜봐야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김재원 전 최고위원, 지금 현재 최고위원 후보자입니다. 자, 8월 8일 대구 합동연설회에서 김근식이가 보수의 심장, 대구가 심장병에 걸렸다라면서 지역 비하 발언했죠. 그리고 사전에 제작된 동영상을 틀면서 전한길, 꽃보다 전한길 강사를 공격했습니다. 그러니까 전한길 강사가 배신자, 배신자 외치기 전에 이 김근식이가 영상을 만들어서 전한길 강사를 부정선거 음모론자다, 윤심팔이가 잘못됐다라고 하면서 공격 먼저 했습니다. 편가르기와 소음으로 정치적 반사 이익을 얻으려는 전형적인 민주당식 노이즈 마케팅이죠. 요런 더러운 수법을 쓴 게 누구냐? 김근식이다. 김근식은 누구냐? 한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대구 경북 당원들에게 큰 상처를 남겼고요. 그러니까 민주당에게 먹잇감을 제공한 겁니다. 지금 국민의힘 지도부가요, 전한길 강사에 대해서 징계하려고 하고 있죠. 여기에 몰두할 것이 아니다라고 김재원 최고위 후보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근식 후보 발언이 시작이 된 건데 왜 전한길만 지금 징계하려고 몰두하느냐? 아니. 김근식 후보의 발언과 경위 내용 모두 조사해서 형평성 있는 엄중한 조치를 내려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재원 최고위원 후보자, 그냥 어떤 때 보면 이준석이 정치인으로서 최고다라는 발언을 해서 정말 거슬릴 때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 참 말을 잘한다라는 거죠. 일단은 제가 생각하는 서클 밖에 있습니다. 자, 이 과정에서 각 후보가 이재명을 상대로 어떤 전투력을 보여줄지에 대해서는 실제 정치적 발언과 행보를 기반으로 검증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은 뭐 정신 없죠. 좀 생각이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징계하려는 인물이 누구냐, 전한길이다라는 것만으로도 골 때리죠. 보수의 가치와 정체성을 외친 전한길, 꽃보다 전한길 쌤을 두고 지금 징계를 하겠다. 당의 발목을 잡는 김근식, 양향자, 한동훈, 친이준석계, 친윤승민계, 이런 것들 건드리지 않고 윤석열대통령에 대해서 탄핵 반대를 외쳤던 국민의힘 지지율을 40%까지 끌어올렸던 전국을 누비면서 투쟁해왔던 전한길 쌤을 지금 징계를 한다? 그러니까 지금 16%까지 지지율이 추락을 하는 겁니다. 원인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지금 이게 헛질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 16% 처참한 결과는요, 민심을 배반한 대가다라는 거죠.
자, 보수 재건의 유일한 기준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윤심입니다. 윤석열로 모일 수 있는, 사실 정치인으로서 자체 동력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은 지금 보수 진영의 윤석열, 민주당 지역에는 누굽니까? 이재명, 이렇게 두 사람이 싸우고 있는 겁니다. 국민의힘 보수 진영에서 이름 좀 내건다라는 사람 중에 자체 동력이 있는 사람 전한길 강사. 윤석열 대통령에 비하면 아주 작지만 전한길 강사가 또 자체 동력이 있는 파워맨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을 부정한다라는 건 진짜 골 때리게 멍청한 짓이죠. 국민의힘 지금 전당대회가 단순한 권력 교체가 아닙니다. 보수의 사활을 건 전쟁입니다. 당이 껍데기만 남은 무기력한 정당이 된 이유도 중도 확장이라는 미명하에 유승민계, 이준석계, 민주당 출신 인사들 온갖 똥가루들 다 끌어안으면서 보수의 심장을 똥가루 비빔밥으로 만들어놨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당대표의 첫 과제가 뭔지 아십니까? 굉장히 분명하고 굉장히 선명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명예회복. 우리가 정권 교체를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을 모셔놓고는 지키지도 못하고 버린다라는 건 이 당의 가장 가치 없는 그동안의 행보였지 않았을까. 그래서 다시 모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지도부에 남아있는, 그리고 이 국민의힘에 남아있는 뭐 이준석 측근들, 그중에서 윤석열 대통령을 출당시킨 김용태부터 상징적으로 징계해야 되는 겁니다. 보수 재건의 기준은요, 윤심입니다. 윤심이 뭐냐? 당심이다라고 말씀드렸죠. 당심을 외면하고 보수를 재건하겠다. 헛짓하지 말라라는 거죠. 윤심에서 시작해서 윤심으로 다시 태어나야 되는 겁니다. 전한길 강사 징계하는 순간요, 국민의힘은 스스로 보수당이라는 간판 띄어야 됩니다. 민주당 이중대라는 오명을 자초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순간부터 당의 몰락은 시간 문제겠죠. 보수의 심장을 배신한 자들, 민심의 심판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그립다 윤석열. 김영윤TV였습니다.